유이뿅.
아, 네, 여러분. Hi, 안녕하세요. 네, hi guys.
Hi guys. Hi guys.
제가 한국말 조금 I try to speak more Korean. 제가 발음 조금 용심, 용, 용심해요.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해요.
아, 이런 게 처음이야. 내가 더 잘하네, 한국말. 나 항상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하거든.
네. 네.
근데 진짜 유리조아님은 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네. 오, 제주도만 있어요. 제주 쭉쭉 쭉쭉쭉 라테. 쭉쭉 라테. 제주 쭉쭉 라테. 제주 쭉쭉. 이거 쭉쭉 라테.
가자.
음.
가자. 아, 여기, 여기예요?
오.
네. 너무 넓은데?
와.
들으세요. 들으세요. 여기 숙소 너무 좋다.
아, 와.
어.
오, 아? 이건 뭐예요?
아, 여기 바다래.
오, 바다. 구도 없어요. 아니. <laughs> 아, 이게 뭐예요? <laughs> 야, 이거 없어요. 와우. 많이 많이 이거 금 있어요.
가자, 이쪽이야.
네, 네, 네. 어, 네.
이쪽이라.
<laughs> 아, 네, 네, 조심.
정신 못 차려요. 출발할게. 파이팅.
화이팅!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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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 A, L, O, 어, A, A, O, 아, 왜요?
에이, 에이, 아.
아,
아, 문 안 잠겼다. 먼저 가 있어. 먼, 먼저 가 있어. 와, 이 새끼 <laughs> 진짜. 와, 진짜 미친 사람이다.
햄스터오마토님이 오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
나보다 심하지? 진짜 나보다 심한 것 같아. 항상 이래요. 약간 지금 빠져있어요, 나사가. 아니, 그거는 진짜 대단하다. 이거는 나올 때 표야.
네.
가지고 있어야 돼.
음, 음, 음.
잊어버리면 다시 못 돌아와. 우리 자동차 타고 왔잖아. 너 문이 열려 있더라고.
아, 네, 아, 아니.
웃어? 웃음이 나와? 만약에 이거 몰라서 내가 와서 그러면 우리 차 오는 거야.
아유,
돌아와서 누군가 타고 갔어.
음, 음, 음.
조심하자.
네.
정신 차리고. 추우니까 똑바로 입어. 이딴 식으로 입을래?
아, 이, 이가 진짜 추- 안 추워요.
아니야, 진짜 추워.
진짜 추워요?
섬은 진짜 추워.
진짜 추워.
랜드 이 호. 맞아, 이거야. 사람 많아. 밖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힘들면 말해. 나 핫배에 있어.
어저 핫배 있어. 나 핫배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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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핫배에 있어.
나 핫배 있어.
아니, 나 핫배에 있어.
나 핫배 있어.
아니, 나 핫배에 있어.
나 핫배 있어.
아니, 어, 있어? 아니요.
I'm
핫배 아니요.
홍콩은 너무 작아요. 바이킹 위치 없어요.
그 유리조아가 말하는 팔십 퍼센트 정도는 <laughs> 물에 흘리면 돼요. 그러면 마음 편해요. 나도 처음에 다 알아들으려고 하니까 정신 나가더라고. 걔 못하는 것 같아. 한국 진짜 미안하지.
너나 잘하세요.
와, 여기 대
진짜 대박.
저기 혹시 렌터카 집이 있어요?
중국에서 왔어요?
아니요, 일본.
아, 일본.
네.
쭉 가면 저기 버스가 많이 있는데.
네.
고맙습니다. 목소리가 좋아요.
목소리 진짜 좋아요.
어,
안녕하세요. 기사님, 우도에서 제일 맛있는 밥집 있어요?
봐봐요.
아, 아, 예, 오래 선생님.
밥집 여기 맛있어.
밥집 이름은 없어요?
밥집 많이 있지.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꿀맛 밥집.
노덴가든. 한라산 볶음밥.
한라산 볶음밥! 오케이, 오늘 콜.
콜, 콜.
고맙습니다.
말 잘한다.
고마워요. 한라봉 볶음밥이 무슨 말인지 알지?
볶음밥.
응.
네.
한라봉 알아?
할아버지. 어, 맛있겠다. 한 주반.
아니 그거 말고, 아 이거 있다, 찾았다. 어, 여기 혹시 한라산 볶음밥?
한라산 볶음밥만은 안 되고.
두부로? 두부로.
이거 먹고 남은 양념에 볶음밥.
와, 먹어 먹어. 네네. 음. 돼지 안에 살아요.
아니 아니, 입속에 돼지가 살아요. 야, 이거 무슨 일이야?
부산에서 firework 했어요.
담배빵 아니야?
담배빵.
한라산.
화산이 터지고 이렇게 해서 제주도가 만들어졌어요.
아, 진짜요? 치즈는 뭘 적용하는 거예요?
치즈는 이제 사람이에요.
이거 마구마에 목욕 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들어와서 사는 거예요.
아, 와, 이거 뭐예요?
이제 겨울을 이제 표현하는 거죠.
겨울, 위다 위다.
겨울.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맛있어요는 먹고 나서.
Oh my god. 치즈 많아요. 먹어요. 음, 와우, 대박. 짱마테.
좀, 좀,
짱마테.
자전거 타고 왔어.
아니요.
그럼 갈 때 어떻게 가려고? 배가 막배가 다 섰어.
빨리 먹어야 돼. 이거 그거 한 집밥 먹자, 한 집밥. 이거 문어예요? 한, 한치?
어디서 오셨어요?
자, 자기소개해, 자기소개.
아, 안녕하세요. 아, 유리 좋아요.
저 유이뿅이에요. 유이뿅. 유이평. 잘 먹을게요. 에? 잠깐만, 버스에 없어 사람이. 끝난 거 아니야?
오늘
너 읽을 줄 알아? 잠깐만. 에? 어떡해?
없어요?
야, 진짜 없어.
진짜 없어요? 우리 걸어서 가야 돼. Oh my god. 이거 먹어도 돼요?
아무것도 되지 마. 진짜 어떡하지? 맛있어? 택시 물어달라고 하자.
맛있어요.
사장님, 부탁이 하나 해도 될까요? 그 택시 어떻게 불어요, 여기?
어디 갈 건데요? 한국?
한국.
내가 태워다 줄게. 나 지금 문 닫고 있거든.
아, 진짜요? 응? 들어서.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제가 뭐
아, 가게 홍보하라고? 여기 제주 한치빵이라고요. 거든요. 어떤 맛이에요?
세상에 최고 맛이에요.
와, 그렇다네요.
네.
좀 더 자세하게 말해줄 수 있어요?
어, 사장님도 잘생겼다. 공유 느낌 같아요.
어, 직접 말해, 그거. 직접 말해.
사장님 공유 느낌 쓰세요. 네.
<laughs> 에? 혹시 사장님도 같이 넘어가시는 거예요?
아니, 안 넘어가요.
음.
아, 여기 사세요? 아, 여기 원주민, 원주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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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방해하는 거야, 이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잘 부탁드립니다. 금방 왔어.
알아요.
강희 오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도 오면 다시 찾아뵐게요. 티켓은?
이거?
아니야, 그거 버스 티켓이잖아. 잊어버리면 다시 못 돌아와.
응.
처음에 내가 보여준 거, 아, 아니야. 아, 망했다.
아니요.
아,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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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이거 있어요, 있어요.
핸드폰 없어? 진짜 없어? 있겠냐? 안 받아. 아마 내 생각에는 차 안에 아니면 화장실 갔을 때. 아, 여보세요? 아까 그 스토리몬데 거기에 핸드폰 없어요? 아, 네네네네네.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있어요? 없어. 그 공유 오빠 전화번호 모르는데. 일단 좀 내주실 생각.
어떡해요. <laughs> 제가 안 돼요, 이거 카드.
왜 목숨보다 소중한 이렇게 슬퍼하는 것을 왜 손에 들고 가지 않았어? 나 봐, 이거 가지고 있잖아.
아,
울어? 괜찮아.
안 돼, 안 괜찮아.
결국 괜찮.
이거 카드 있어.
내 말을 들어, 내 말을 조금 조용히 해.
내 맘은
Be quiet. 나는 방송을 하면서 뭔가를 잃어버렸는데 다시 찾지 못했던 거 없어. 그러니까 잃어버려도 다시 돌아와. 그게 대한민국이다. 알겠어? 괜찮아요. 아무도 안 가져가. 근데 어디를 나라를 가든 세 명 중에 한 명 나쁜 새끼 있어. 나쁜 새끼 좀 하려면 너가 운이 안 좋은.
아,
아, 됐다 됐다.
예, 여보세요?
아, 아까 일본 사람인데 혹시 그 차 안에 핸드폰 없어요?
예. 잠바 밑에 지금 깔려있는데.
아, 정말요? 이때.
아, 이거 뭐, 이거 배가 끊겼어요.
혹시 사장님 지금부터 수영해서 이쪽으로 와줄 수 있어요? 아, 그건 너무 무리니까 내일
나가지도
죽었어요.
출근해요?
죽었어요.
그 영업시간 내내 내 우리가 찾아뵐게요.
찾아왔어요.
보라, 역시 대한민국 만세!
네. 네, 대한민국!
대한민국 만세!
맞지!
대한민국 만세!
맞지!
대한민국
맞지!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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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